안녕하세요, 푸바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스케치업을 이제 켜가지고 어, 최근에 이제 올라온 네이버 웹툰에 올라온 세이브 세븐페이즈 착호 그 웹툰에 그 배경을 쓴 걸 보니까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배경이다 싶어가지고 보니까 아, 이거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에스에프 배경 이거를 이제 어, 사용해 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어, 찍어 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지금 목이 조금 갔기 때문에 음, 입에 사탕을 하나 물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 말이 버벅댈 수도 있으니까 어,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은 요게 음, 에스에프 배경이라고 제가 내부랑 외부랑 이제 다 만든 거예요. 요건 이제 외부예요. 도시 배경인데 어, 내부는 연구실, 뭐 실험실 이런 컨셉으로 만든 게 있고, 요건 이제 도시 배경으로 만든 겁니다. 근데 요걸 보시게 되면 음, 건물들이 딱 보면은 뭔가 좀 미래 도시 아니면 뭐 조금 뭐 외계 도시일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컨셉을 잡고 만들, 만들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세븐페이즈 착호 그 작품에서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셨어요. 어떤 식으로 사용해 주셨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느낌이 좋죠. 색감도 굉장히 잘 쓰셨고 후보정도 굉장히 잘 하셨어요. 보시면 당연히 뭐, 어, 작가님들이 어, 그리셨으니까 작업을 하셨으니까 그런 건데, 이 또 독특한 점이 동양적인 오리엔탈 느낌을 같이 가미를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한옥도 있고, 그리고 밑에 제가 만들었던 건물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건물 있죠? 저 밑에 요 건물, 자, 보시면 요거예요. 어떤 거냐면 어디 숨었냐? 자, 여기 있죠? 요거 얘입니다. 얘인데 얘를 후보정을 하셔가지고 지금 요렇게 약간 보랏빛도 나고 자주빛도 나고 푸른빛도 나게끔 굉장히 어, 몽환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런 거 홀로그램도 띄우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광고판도 이런 식으로 다 같이 어, 후보정을 하셔 넣으셨는데 굉장히 멋있죠. 멋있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요 건물들, 자, 요런 건물들도 다 제가 작업한, 그죠? 요거, 요거 건물입니다. 요 건물, 요 건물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자, 보랏빛하고 빛하고 다 이제 하나씩 다 넣으시고 후보정을 하셨죠. 자, 요것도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그죠? 이렇게 다 만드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걸 저는 이제 보다가, 이야, 이거 제 배경을 써주시는 작가님들이 점점점 늘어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 네이버든 뭐 카카오든 뭐 투믹스 뭐 많죠. 굉장히 많은 작가분들이 계시는데, 어, 점점 많이 사용해 주시니까 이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원래는 이 웹툰 이 캡처를 하는 부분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도 좀 그랬어요. 이 원래 안, 어, 어, 이게 배경이 제 거라도 저작권이 저한테 있더라도 이 작품은, 어, 저작, 저작하신 작가님도 계시고 이제 웹툰 이제 회사 있죠. 회사도 있으니까 혹시나 싶어서 제가 레드아이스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제, 제가 여기 배경 만든 사람인데, 어, 요거 배경에 대해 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찍으려고 그런다. 혹시 그 요거 캡처를 좀 해가지고 써도 되냐 하니까 이제 그쪽에서 아유, 당연히 쓰셔도 된다. 뭐 배경을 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또 말씀하셔 해주셔가지고, 야, 저는 또 이게 또, 야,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근데 요 배경을 굉장히 활용을 잘 하셨어요. 너무 잘 하셔가지고 제가 또 감탄을 또 하면서 이렇게 작품을 보고 있는데, 퀄리티도 퀄리티고 후보정을 잘 하셔가지고 이질감도 많이 없죠. 이렇게 딱 보면은 굉장히 신선해요. 스타일이, 컨셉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신선하고, 또 약간 동양 한국 우리나라의 그 느낌, 약간 미래적인 느낌하고 또 이런 산 같은 것도 있죠. 산 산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 또 야, 이 느낌이 어, 또 굉장히 잘 어울린다. 그리고 또 여기 딱 보면 캐릭터랑 또 배경이랑 하늘이랑 이제 원경, 중경, 근경 이게 다 좀 나름 굉장히 조화롭게 후보정도 잘 하시고 이제 빛 같은 것도 잘 넣으셨더라고요. 이게 뭐 당연히 프로니까, 프로시니까 이 정도로 작업을 하셨겠지만, 저는 이제 보면서 아, 이 제 배경을 또 이렇게 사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뭐 이런 감격스러운 것도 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요런 걸 이제 후보정을 할 때는 저도 이제 포토샵을 좀 오래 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 쪽으로, 어, 포토샵을 많이 썼기 때문에, 어, 물론 일러스트도 그렸지만 이제 대부분 저는 포토샵 사진 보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다릅니다. 실제 작가님들하고 사용한 게 좀 달라서, 뭐 예를 들면 가볍게 그냥 얘를 스샷을 눌러서, 어, 여기 한번 들고 와 볼게요. 자, 이렇게 들고 오면, 자, 이렇게 스샷이 찍혔습니다. 찍혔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다 보랏빛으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하늘도 이렇게 합성을 하셨어요. 그러면 요거는 하늘을 끄면 됩니다. 요걸 하늘을 끄면 돼요. 어떻게 끄냐면, 자, 여기에 하늘이 있어요. 제 입에 지금 사탕을 물고 있어가지고 하늘 끄면 돼요. 켜면은 그라데이션으로 블랙으로 나오고, 끄면은 그냥 화이트 톤으로 나옵니다. 요것도 뭐 붉은색으로 하면 또 붉은색으로 나오죠. 끄면 일단 흰색으로 나오니까 요 흰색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 뭐 피엔지로 바로 해서 배경을 날린다든지 뭐 그런 방법도 있는데, 지금은 일단 심플하게 스샷을 찍어서 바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왔죠. 이렇게 왔는데, 자, 여기서 한번 잘라주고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자동 선택 있죠. 자동 선택 더블유 선택해서 여기 빈 부분을 다 선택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레이어 하나 더 켜서 이렇게 씌워줍니다. 여기 지금 요 레이어가 하늘 레이어예요. 그죠? 이렇게 그냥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그냥 한 거고, 원래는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하면서 어, 작업을 해야겠죠? 지금은 일단 요게 뭐 이 정도 하고, 저 음, 더블유에서 블랙으로 깔고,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 하늘이 들어갔잖아요. 그래갖고 하늘이 만약에 어, 뭐 자료라든가 아니면 뭐 사진을 직접 찍으신 거 하늘 있으시면 여기다가 이제 가져오면 됩니다. 가져오면 되는데, 지금 일단 제가 어, 또 자료를 제가 따로 정리해 놓은 게 있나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사진을 어, 찍는 걸 좋아하는데 워낙 요즘에는 또 코로나도 있고 또 뭐 밖에 나갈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뭐 애들도 좀 있고 이러니까 애들 두 명이 돼버리니까 또 같이 데리고 <laughs> 가기도 좀 힘들고 사실은. 그래가지고 밖에를 잘 못 돌아다니는데, 예전에 제가 음, 찍어 놓은 게 좀 있어요. 찍어 놓은 게 좀 있어가지고 그걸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거기가 일단은 심플하게 어, 예를 들어 요거, 자, 요거를, 자, 요것도 제가 찍은 사진인데, 요거를 뭐 예를 들어서 어, 그냥 요거를 날릴게요. 자, 이걸 날릴게요. 요거를 지금 선택된 상태에서 이거 날리면, 자, 뒤에가 비죠. 그럼 뒤에다가 요걸 딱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사진이 굉장히 크니, 크기 때문에 좀 줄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지금 일단 여기 어울리는 음, 하늘이 있긴 한데 또 찾아야 되니까 일단 요걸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 넣었죠. 그죠? 일단 요거 끄겠습니다. 자, 넣었는데, 자, 여기 일단은 하늘 넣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끝내고, 약간만 색깔을 보정한다면은 뭐 한 요 정도 하고, 너무 진하니까 색깔 좀 날리겠습니다. 한 요 정도로 날리겠습니다. 잠그고, 요 앞에 게 남았는데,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브러쉬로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브러쉬로 위에다가 이제 후보정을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뭐 필터를 켜서 하는 방법도 있고, 음, 굉장히 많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서 일단 정말 가볍게 가볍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어, 비슷하게 지금 여기 약간 저는 푸른빛으로 해가지고 해볼게요. 레이어에 보면은 여기 블렌드가 있습니다. 블렌드. 자, 여기 섞이는 약간 음, 섞어준다 뭐 이런 느낌인데, 어, 여기서 컬러 번 하면은 이런 느낌 나요. 자, 자, 이런 느낌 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진하게 되고, opacity를 조금 낮추겠습니다. 붓을. 그럼 이런 식으로 색깔이 들어가죠. 근데 지금 배경이 약간 약간 노란빛이 돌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바르면, 자, 노란색 바르면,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근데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저 잠가서 그런데 풀면은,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지금은 너무 붉기 때문에 레이어를 지금 위에 얹었죠. 제가 얹었기 때문에 한 번 칠하고 두 번 칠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컬러 번을 하지 말고 다른, 다른 걸로 하면 또 색깔이 또 바뀌죠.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내리면은 뭐 스크린 뭐 이런 식으로 컬러 도지 뭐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제 어, 자신만의, 자신만의 컨셉으로 후보정을 하는 방법을, 노하우를 한 예를 들어서 두 개나 세 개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 아, 노을 질 때는 요 느낌 좋더라, 아니면 밤에 하늘에 빛이 날 때는 뭐 요 느낌 좋더라, 요거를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 가지고 계시고 그걸 가지고 이제 어, 적어 놓으셔도 되고 머릿속에 기억하셔도 되고, 그걸 가지고 아, 요 때는 요거, 저 때는 저거, 그리고 뭐 아침엔 요거, 저녁엔 요거, 이렇게 딱 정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이제 작업하는데 편리합니다. 사진 보정 같은 경우는 사진마다 다 각각 시간이 다르고 그림자도 다르고 빛도 다르고 뭐 인물이었다가 뭐 아니면 뭐 산이었다가 하늘이었다 이래가지고 그게 다 달라요. 시점이, 보는 시점이 다 다른데, 어, 웹툰도 물론 마찬가지긴 하지만 사진보다는 조금 덜하지 않나. 그래서 뭐 두 가지나 세 가지나 뭐 다, 많으면 다섯 가지 정도 자신이 아, 뭐 딱 정리, 어, 확립해 놓은, 생각해둔 그런 노하우가 있으면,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으면 그거를 딱 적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 칼라 닷지가 있고, 요거는 이제 레이어를 위에 씌운 겁니다. 씌운 건데 여기서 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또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오버레이 해서 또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지금 붉은색이니까 노란색으로 넣으면 약간 이런 느낌도 나죠. 자, 이렇게. 그러면 요거 배경하고, 음, 배경하고 저 하늘 배경하고 제 건물 배경하고 또 느낌이 좀 잘 어울립니다. 이걸 꺼볼게요. 자, 맞는 걸 한번 꺼보겠습니다. 끄면은 따로 놀잖아. 그죠? 따로 노는데 켜고, 켜고, 어, 뒤에 요 건물 요거를 레이어를 잡고, 그죠? 레이어를 컨트롤 누르고 레이어를 클릭하면은 요 모양도 레이어가, 레이어가 잡힙니다. 그래갖고 반전을 시킵니다. 오른쪽 Select Inverse 누르면 반전이 돼요. 그 상태에서 아까 효과 넣었던 거 요거를 지우고 지우면 건물은 요렇게 색깔이 들어가고 배경은 자, 원본 그대로 살아남죠. 여기 지웠기 때문에. 그리고 배경을 약간 더 밝게 하든지 뭐 진하게 하든지 요거는 이제 뭐 작가님들이 뭐 그림 그리시는 작가님들이 뭐 이렇게 하시겠죠. 그리고 뭐 컨트롤 U에서 hue, hue 해가지고 뭐 이렇게 바꿔도 됩니다. 색깔 몽환적으로 하려면 뭐 파란색도 좋고 뭐 보라색도 좋고 흑백으로 가도 되고요. 완전 블랙으로 가도 되고. 자, 이거는 뭐 작품마다 다르겠죠. 자, 그리고 위에 게 너무 진한 것 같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밑에 것도 오십 퍼센트 정도 주고, 그리고 요걸 두 개 다 합치면 또 이게 노멀로 갑니다. 노멀로 가기 때문에 합치면 안 되고, 합치시더라도 요거를 다시 또 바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요런 느낌도 좋죠. 굉장히. 야, 요런 것도 좋습니다. 아주 뭔가 느낌이 굉장히 좀 기묘한 느낌도 들고, 요것도 괜찮네. 자, 요것도 괜찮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요 보시면은 빛이 들어와 있죠. 빛. 이거 뭐 포토샵 하실, 하시는 분들은 다 하실 겁니다. 별것도 아닌데 사실. 자, 요거를 다 이런 식으로 잡아줘요. 빛날 부분을 이렇게 제가 선화를 다 나눠놨기 때문에 빛날 부분을 자동으로 이렇게 하고, 흰색으로, 흰색으로 예를 들어서 흰색으로 이렇게 딱 발라줍니다. 자, Alt, Alt Del 키 누르면 발라지죠. 그러면은 자, 이렇게 빛이 들어와요. 자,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 뜨죠. 여기서 아우터 글로우 하면은 이렇게 빛이 바깥으로 팍 퍼진 느낌, 글로우, 글로우 느낌이 납니다. 그 수치는 이렇게 조정하시면 되고, 자, 그죠? 자, 이렇게 조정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불이 들어와 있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요거는 만약에 아, 난 여기도 불 켜고 싶어. 자, 그러면 또, 또 클릭. 자, 또 클릭하시고 또 켜면 돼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쭉쭉쭉쭉. 아이고, 이거 너무 잘못된 거예요. 이건 제가 클릭을 잘못한 겁니다. 쭉쭉쭉쭉. 자, 이렇게 누르면, 자, 여기 빛이 들어오니까 이제 불이 들어온 느낌이 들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내가 불을 켜고 싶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정을 하는데, 어, 요런 거는 이제 포토샵을 뭐 거짓말 안 하고 한 달 정도, 아니, 아니, 일주일 정도만, 일주일도 한 이, 삼 일 정도만 요런 이제 노하우 있죠, 노하우. 그러니까 웹툰 배경을 보정하고 후보정하고 쓸 수 있는 노하우, 요거를 딱딱딱딱 캐치해가지고, 어, 활용하시면 정말 편리하고 빨리 됩니다. 빨리 되고, 어, 물론 단축키 같은 건 조금 이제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포토샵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헷갈릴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포토샵을 해, 하셨던 분들은 뭐 그런 건 뭐 일도 아니죠. 뭐 그냥 원래 하셨, 하셨던 분들이니까. 근데 요런 이제 세븐페이즈 착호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프로페셔널이, 그죠? 작, 작가님들이 작업하셨기 때문에, 야, 이거는 뭐 제가 뭐 뭐라고 뭐 얘기를 못 드리겠습니다. 너무 이제 프로라, 프로시고 잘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이제 만족을 하죠. 와, 이 제 배경을 또 요렇게 동양풍하고 섞어서 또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상상력이, 어, 저도 상상력이 좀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 상상력은 또, 야, 이것도 괜찮다. 이런 또 나무 같은 것도 이런 약간 세계수 느낌, 그죠? 유그드라실? 어, 맞나요? 그런 느낌도 이렇게 넣고, 뭐 세계수 넣고 막 이렇게 넣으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몽환적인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저 뭐냐, 주제가 약간 범 쪽이잖아요. 한국 호랑이 범. 그래가지고 좀 더, 야, 이게 우리나라 컨셉 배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더 느낌도 살고. 자, 여기서 조금 더 제가 뭐 팁은 아닌데 느낌을 좀 살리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불을 다 켰고 색깔도 요 정도로 돼가지고 이제 마, 마무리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를 이제, 어, 머지를 시키든지 아니면 따로 제이피지를 빼든지 뭐 해야겠죠. 근데 그 전에, 그 전에 이 모든 레이어를, 어, 모든 레이어를 저걸 합니다. 그룹을 지어줍니다. 그룹. 이게 원본 그룹이에요. 원본 그룹. 원본 그룹. 이거를 저는 이렇게 사용하는데, 어, 다른 작가님들이나 뭐 포토샵 사용하시는 분들은 또 다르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자주 하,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원본 그룹을 하나 복사를 하셔가지고, 자, 하나 뺍니다. 그리고 원본 그룹 요거는 살려두고, 자, 끕니다. 끄고 복사한 거를 컨트롤 E를 해요. 아, 자, 요거를, 자, 컨트롤, 컨트롤 E, 컨트롤 E, 아, 컨트롤 E를 합니다. Alt E를 계속 눌렀습니다. 제가 컨트롤 E를 하면은 요 그룹 자체가 다 머지가 돼요. 다 합쳐집니다. 합쳐지는데 요거를, 자, 요거를, 자, 한글로 돼 있으니까, 자, 요거 가지고 컨트롤 M 커브, 커브를 켭니다. 커브를 켜서, 자, 잠깐만요. 이걸 옆으로 조금 옮겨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를 컨트롤 M 해가지고 전체 보정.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색감이 지금 약간 뜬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차분하게 만들려면 약간 요 밑으로 살살살살 내리고 위로 조금 올립니다. 그리고 요 중간을 약간 조정하면서 어, 자신한테 맞는 느낌으로 이렇게 착 깔아줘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까보다 느낌이 또 확 다르죠. 지금 아까는 요렇게, 지금은 요렇게. 이게 전체 머지를 하는 이유가 어, 필터 썼던 거, 그리고 기본 배경, 바닥 배경, 하늘 배경, 요게 다 한꺼번에 다 묻힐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원본 그룹을 놔두고, 요거는 이제 수정을 위해서 놔둔 거죠. 요거는 전체 머지를 해가지고 컨트롤 M에서 색감을 조금 바, 바꾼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너무 붉은 빛이 든다 그러면 컨트롤 U hue 써가지고 약간 뭐 이렇게 옮기고, 아니면은 조금 채도를 낮추셔도 되고, 살짝 명암을 좀 낮추셔도 됩니다. 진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뭐 이런 것도 괜찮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브러쉬가 그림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놔뒀거든요. 정말 가-, 단순 심플, 완전 심플, 단순하게 놔뒀는데, 어, 사실 여기 보시면 포토샵 보시면은 여러 가지 브러쉬가 많죠. 베이직 브러쉬도 있는데 베이직 뭐 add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많아요. 그리고 여기도 음, 이거 해볼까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빛, 빛 브러쉬도 있고 뭐 타원도 있고 뭐 많아요. 근데 여기서 뭐 빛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되는데 얼룩얼룩하게 뿌려주는 브러쉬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자주 쓰는 브러쉬가 요런 브러쉬거든요. 요런 브러쉬인데 요거 말고, 요거 말고 얼룩얼룩 덜룩덜룩하게 뿌려지는 브러쉬로 이렇게 막 아까처럼 필터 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 느낌이 조금 더, 조금 더 거친 느낌이 들면서 질감이 조금 살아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활용해 주시면 아주 좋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요 세븐페이즈 착호 여기 작품에 사용된 제 배경에 대해서 약간, 어, 조금 자랑도 조금 하고 <laughs> 홍보 비슷하게 조금 하고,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요 보정하는 방법, 그런 심플하게 아주 간단하게 뭐 톡톡 탁탁 해가지고 이제 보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아, 그리고 요 세븐페이즈 요 작품도 굉장히 멋지고 굉장히 아름답죠. 근데 다른 작품도 제가 몇 개 찾아놓은 게 있습니다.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켜가지고, 아, 요 작품은 또 어떻게, 어? 후보정을 해가지고 또 제 배경을 썼다, 뭐 이렇게 해, 써주셨다라는 거를 한번 영상으로 또 찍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세븐페이즈 착호를 해가지고 저 BTS, 그죠? <laughs> BTS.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BTS 웹툰에 제, 내 배경이 있다고? 약간 이런 느낌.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찍어보고 다음에도 또 영상을 또 찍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영상을 보여드리고 또 여러가지 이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죠. 자, 제가 좀 말이 많습니다. 쓸데없는 말이 많아가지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끝.